계속 안 해요. 제가 우린 이 하트를 잘 뿌리 나왔을까? 이 하트를 알고 나서. 심심할 때마다 너무 좋단 말이야. 아, 오늘 떼올이다. 그대로 다 왔다.
다 왔다. 아.
이젠 길척척 내비 안 보.
길척척 내비 안 보.
어디에 그 전속 카메라가 있는지도 알음. <laughs> 길척척 내비 안 보.
<laughs> 머리 웃기지 않냐?
아, 갑자기 너 제노 나오는 거 아니야? 그럴 수도 있어.
맞아.
어, 그냥 크게 받아야지.
맞아. 뭐 아니라고는.
와, 야, 근데 젠포가 제노 뽑고 싶은 게 큰 꿈이야? <laughs> 어, 제노면 큰 꿈이야.
제노면 쿵쿵이야.
취향이면 큰 꿈이야. 아, 귀엽다.
뭐야?
이게 NCM 같은데?
그치? 그래, 이렇게 세상 그대로 있을 수도 있다니까.
어,
<laughs>
개웃기다. 이게 맞네.
이게 127이야?
어, 127. 이게 SM은 좀 <laughs> 이게 너네다.
에스파?
맞지? SM 큰 거 좀
맞다, 이게 너네다. 근데 난 그냥 한 장을 그냥 들고 나와놔. 안 그래?
어딨어?
여기 안에 있을 거야. 아유.
소리?
아, 개 떨리네 진짜. 성찬이다!
아, 그렇네. 성찬이네. 이건 누구야? 성찬 성찬이구나.
성찬 그거네, 풀셋?
풀셋이네.
난 단번에 알아봤다, 성찬아.
대박.
짱이 너무. 얘가
누구 좋아?
성찬이야?
잠시만 기다리세요.
내가 먼저 갈게.
아니야.
이걸 들어야 되는구나. 할 수 있잖아.
야, 나 지금 손이 떨리네. 야, 나 이걸로
하지 마.
아, 어? 아, 깜짝이야.
아이 진짜, 아이 진짜.
어, 성찬! 아, 정우 나왔어, 이거. 아, 네.
아, 정말?
미친 거 아니야?
아, 원래 이 톡톡 사람 어, 그런 거 같아, 그런 거 같아.
아, 그래? 야, 원래 포토 찍어야 돼?
야, 나 배 아파. 아, 나.
야, 미쳤다. 오길 잘했다.
야, 너 미친 거 아니야? 야, 너 내가 아침 대빠른 것도 깨우길 잘했지.
와, 나 지금 일어난 지 1시간도 안 돼.
너 짜증 느껴졌죠?
아, 집에 나와서. 나 보잖아.
고맙지? 아, 나 너 잘 거야 했는데 이러. 아, 나 느낌이 안 나.
와.
세상에 아니야.
하나만 더 갈까요? 성찬이에서 끝낼까요?
얘 하는 거 보고. 아, 제발!
아, 깜짝이야.
어?
성찬이다.
성찬이다.
너네 같은 데서 했어?
박스인가? 그러게.
아니, 나 가운데서 했는데.
너 얘도 한번 봐봐. 얘도 성찬일 것 같아. 어, 아니네?
어, 아니야.
쇼타로네?
쇼타로야. 이것도 풀 세트이 아니고. 야, 니 풀 세트!
어, 그러게.
와, 와, 미쳤다. 야, 미친 거 아니야? 어디 갔어? 너 어디 갔어?
어, 미친 거 아니야? 심지어 예뻐.
아니, 나 하트를 더 갖고 싶었어. 볼 하트.
야, 그거 앨범 얼마인 줄 알아? 그 앨범 4만 원이야.
저거? 응. SM 앨범.
4만 원이라고? 3만 8천 원? 와, 웃기는 짬뽕이네, 진짜.
와. 이게 내 거야?
이게 내 건가? 이게 내 거.
나이스. 저거.
그럼 내가 보내줄게.
응.
내가 한 이쯤에서 뽑는 거야. 그래, 나 한 이쯤에서. 아, 그럼 나 여기 끝에서 뽑을게.
어디 갔어? 아. 난 좋을 거니. 야, 근데 나 이거 뭔가 좀 그냥 그렇다.
다른 아예 다른 곳에서 가져왔어?
응.
야, 근데 뭔가 성찬 박스는 아닐 것 같은 게 45개, 한 집에 45개 들어있는
찾아야 사람은 있다니까?
누구셔?
성찬이야. 근데 내가 아까 이거 콘이었어.
야, 그니까 달라.
다른 거 같아.
근데 완전 성찬이 필수지.
그니까. 샴푸들이 와야겠구만.
어?
에?
성찬이네.
이런.
성찬 박스 같다니까?
아.
느낌이?
<laughs> 진짜 너무해.
아, 느낌이 성찬인데?
아니야. 아, 진짜 너무해. 이제 너 너무한 것 봐.
봐봐, 느낌이 성찬이야.
와. 뒤집어. 와, 이건 완전 성찬 패스이다.
여기 성찬 박스다. 완전 성찬 박스다.
아예 다른 데서 가져왔어?
아니, 아예 다른 데까지는 아니었어.
나는 그래도 좀 다른 데라고 생각했어.
야, 탓하지 않기. 탓하지 않기.
야, 얘들아, 탓하지 않기다.
아, 근데 세 번 있을 것 같긴 해. 그리고 최고 안아주기.
안아주게.
<laughs> 심심하지 않게 안아주기.
<laughs> 심심하지 않게. 심심하지 않게.
안아주기.
<laughs> 얘들아, NCT 나의 확률 높은 거 알지?
왜? 아, 맞다, 맞다.
그래, 아니면 이거.
그래? 그럼 난 가운데.
어, 이거 아니야.
아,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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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운데.
가운데.
근데 나도 약간 가운데. 가운데 하려고 그랬어. 근데 네가 나도 가운데 해달라니까.
다행이다. 아니야. 주머니에 넣는 상상.
얘들아, 여기 잠깐만 나 실리콘 먹고 싶은데.
몰라.
아, 근데 우리 근데 나 좀 괜찮을 것 같아. 이거.
아니, 기분 탓인가? 에스파라도 봤으면 좋겠다.
야,
결국 3.
계단으로 몇 층인데?
그니까.
1층이야.
아까 에스컬레이터 타고 간대잖아. 아니면 우리 포장하는 법 배우자, 이거. 비닐로.
비밀?
다시 해서. <laughs> 이게 몸으로 팔게. 이거 누가 좀 배워봐, 이거.
이거 드라이기로 렉시오 드라이기로 하면 되는 거 아니야?
그니까, 그런 식으로.
박스가 쪼그라드는 거 아니야? 그렇게 뜨겁지 않게 해야지.
그니까 이게 잘 조절해가면서 이걸 연구를 하면 내가 항상 생각했어, 이거. 다시 넣어서 미개봉. 향기 좋다.
도박. 야, 이게 도박 아니야?
진짜. 한 장 한 장 내 가족이 쓰러지는 소리.
야. <laughs> 근데 이건 구성품이 어때? 몰라.
이거 랜덤 많이 뭐 들어있었으면 좋겠다.
재밌으라고? <laughs> 아, 이거다. 위로 올리는 거야?
어.
이렇게? 아, 살살 거 반품해야 될 수도 있으니까. 와, 간지나게 만들었네. 이게 간지는 난다.
우리 지성이 찾아보고 싶다.
아, 여기 있다. 여기 안에? 어, 여기요. 응? 존나 긴 접지 않아? 어, 여기 있나? 여기 있어? 몰라, 있을 것 같아.
그런 거 같아. 왠지 저거 있는 거 보니까.
누구냐? 나 이거 일단 들어도 돼. 아, 그래? 이거 근데 열지 마. 있을 것 같아. 여기 뭔가 이 느낌이 있어. 여기 없지? 여기 밑에 있나? 열어볼게.
한번 열어봐. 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어?
없네?
없어?
안에 있어?
아니, 여기 안에 CD밖에 안 들어있네. 여기 있는 것 같아.
여기 있는 거 같아. 있다, 봤다.
나 제대로 못 봤는데?
아, 나 보라색깔 풍경이었어.
여기도 올려놓고 봐.
잠깐, 아, 한번 보면 안 돼? 여기 누가 있는지? 아, 아니야, 그래.
어디에? 여기 이제 첫 번째.
아니, 중간에 있었던 것 같은데?
어딘가 여기.
보라색 배경이었어, 약간.
여기잖아. 아니, 얘들아.
하나,
응? 봤어? 대충 봤긴 봤는데 재미로 샀다.
하나, 둘, 어.
어. 하나, 둘, 셋.
누구죠?
예성?
예성.
아, 두 장 들어있어?
응. 또 두 장씩이나 줘? 응.
와, 예성 페이지에서 예성 나왔네.
야. 야, 근데 두 장씩이나 주는구나.
레전드다.
야, 괜찮다. 야, 여기서 각자 책 그거 페이지 뜯어가면 되지. 그치?
그러자.
좋아, 좋아. 지금 나눠 갖자, 여기서. 이거 끝까지 잘릴게.
이거 잘 잘라.
너무 많이 뺐다, 너무 많이 뺐다. 이거 이렇게 하면 되지 않냐? 나? 어, 줄인 거다.
어, 보자. 먼저 보자.
이게 아니야, 이거 한 칸씩.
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야, 빨리 어.
바로.
야, 미안하다. 여기 되게 잘못됐다.
괜찮아.
쟤는. 와, 어디 갔어?
와, 씨.
와, 누구야?
얼굴 공격 심하네.
지민이, 와, 너 너무 대박이다.
왜 이래? 야, 이거 버리자, 그냥.
대박이네? 안녕하세요. 무슨데?
칼로 내가 데리고 갈게.
그니까. 이거 너가.
야, 근데 너무 잘 나왔다. 야, 근데 좀 사실 잘한 것 같아.
진짜 이거 너무 예쁘다.
괜찮은데?
아.
됐어요? 야, 근데 혹시 밑에, 야, 한 장만 뜯어주면 안 되냐?
이거 여기다 대고 해, 박스.
아, 좀 아까운데, 박스? 기다려봐.
아니, 이거. 뭐야, 뭐?
여기. 뭐야? 나 이거 진짜 웃기는 사람이네?
좀만 더 두껍게 끌 걸 그랬다.
빨리 하고 갈 거야. 어머머. 그죠. 누구 나올까? 마크? 재현이?
차라리 정우 나왔으면 좋겠다.
근데 정우 재현이 좋지.
그니까. 아.
거, 짜.
어이? 아, 여기다.
거기다. 하나, 둘, 셋.
어? 누구셔? 어?
재현이 같은데?
헐, 재현이다.
재현이다. 사인 재현이었어.
마크다. 헐, 다행이다. 괜찮네.
그러게. 완전 잘했는데, 박스가? 내가 봤을 때 마크 조연 경우 중에 하나야.
그니까. 나 이거 한 번만 볼래.
그러게.